안녕하세요. 뮤지컬 집이 없어에서 해준 역할을 맡은 김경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뮤지컬 집이 없어에서 고해준 역할을 맡은 황건우입니다.
꼭 필요한 공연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이 없어 뮤지컬, 그리고 원작 웹툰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되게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어요. 청소년기에 느낄 수 있는 소소한 재미, 아픔, 슬픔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우리들 살아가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뮤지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해준이라는 역할은 어머니와의 갈등으로 인해서 집을 나오고 흔히 <laughs> 별명으로 귀신의 집이라는 그런 집에서 은영이와 함께 사는 그런 인물이에요. 겉으로만 봤을 때는 약간 좀 냉철해 보이고 차가워 보이는 인물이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다정하고 따뜻한 그런 인물입니다.
사실 해준이랑 되게 비슷한 친구였던 것 같아요. 뭐 해준이처럼 공부를 잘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가 예고를 나왔는데 예고에서 실기 수업도 되게 열심히 듣고 성적인 것뿐만 아니라 성격적으로 묻어나기도 하고 그리고 좀 묵묵히 그냥 내 할 일 하면서도 동시에 내가 필요한 거, 내 할 말 할 때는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검색해 보니까 MBTI도 하나 빼고 다 똑같더라고요.
이 뮤지컬 제목과 같이 집이 없어라는 대사 혹은 가사가 기억이 났어요. 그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고민들이 여기선 단편적으로 집이 없다라는 그런 소재로만 나오는데 그 학생들만의 각자의 그런 고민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과연 내가 저 나이 때는 어떤 고민들을 하고 있었지? 또 나는 어떻게 잘 이겨냈을까? 그렇게 좀 돌이켜보게 되는 그런 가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 가장 좋아하는 대사는요, 사실 대사는 아니고 가사인데 그래도 괜찮아 라는 가사를 제일 좋아합니다. 이 작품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저 스스로에게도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나는 혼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추천해주고 싶어요. 이런 아픔과 이런 혼란과 불안들을 나 혼자 다 떠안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 11월 26일부터 12월 28일까지 서울숲씨어터 2관에서 공연합니다. 해준, 은영이 살고 있는 집으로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극장에서 만나요. 안녕!
매우 추운 겨울에 좀 따뜻한 마음 가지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저희 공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세요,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